자, 안녕하세요, 존웍입니다. 그때 영상 올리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났고 오늘 세차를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전이랑 비교가 되게 좀 깨끗해졌죠. 세차를 하고 나니까 좀 살아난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깔끔해졌고 그 계기판에 기스난 거 없어졌습니다. 시동을 걸어서 어떻게 소리가 달라졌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에랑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죠. 이제 조용, 굉장히 조용해졌습니다. 자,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엔진 쪽에 누수되는 것도 다 잡았고 수리는 나름 잘 됐어요. 그리고 제가 조금 운행을 했는데 삼만 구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오늘은 지금 장거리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제가 좋아하는 맛집에 갈 거고, 오늘은 왕만두도 같이 함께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존웍입니다.
안녕하세요. 왕만두입니다.
<laughs> 자, 지금 수리 다 끝나고 너무 멀리 가는 건 아니고 테스트 삼아서 제가 아는 맛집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전 영상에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뭐 수리하고 나니까 상태가 그렇게까지 막장은 아니에요. 탈만한 오토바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 왕만두 태우고 나와서 가고 있고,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한 편이네요. 온도가 십육 도라고 돼 있네.
진짜 십육 도야?
어, 십육, 계기판상에 십육 도라고 나와있어. 이게 뭐 꼭 맞는다는 건 아니겠지만, 지금 가는 곳이 경기도 오산시로 가고 있는데 그 액트방 탈 때 갔던 이 대왕 판교로 여기를 또 지나가고 있네요.
음, 이 길을 안 지나갈 수가 없어.
음, 경기 남부로 가려면은 웬만하면은 무조건 지나가게 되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삼십팔 분이고 부지런히 달려서 오늘, 어, 오늘 첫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시 다 돼가네.
<laughs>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핸들 riser라는 걸 달아서 핸들을 약간 높여놨습니다 지금. 그래서 포지션이 굉장히 편해졌고, 지금 이거 승차감이 좀 어, 어떤 것 같아?
승차가?
지금, 지금까지?
제일 괜찮아. 제일 최악은 커브였지. 커브 뒤에 타는 거. <laughs> 어, 그거는 진짜 깜짝 놀-, 다리가 펴져가지고 접혔다 펴졌다 해가지고.
음. 공중에 떴잖아.
엑스맥스도 엄청 좋진 않아.
음.
얘는 안정적이다. 지에스가 제일 좋았고, 지에스는 진짜 넘산데?
음. 지에스는 진짜로 지에스라는 거를 타서 내가 그 오토바이에 대해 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어떠한 오토바이도 날 만족시켜줄 수가 없어.
내가 지금 그래.
결국은 내 상태가 좀 그래졌어. 그러니까 <coughs> 지에스를 타다가 이제 그때 이제 액트방을 타보니까 아, 이럴 거면 그냥 진짜 지에스가 낫지 않나.
나도, 나도잖아. 그래서 날린 것도 있잖아.
어, 그게 좀 컸지. 굳이 이걸 이렇게 타야 되나? 지에스라는 게 있는데.
근데 나도잖아.
어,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나도 지에스를 타봤으니. 근데 탈 때 약간 부담이긴 했어.
아.
근데 얘도 승차감 진짜 좋은 것 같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어.
나도 은근 다 타봤네. 되게 작은 거서부터 큰 건 텐덤 위주지만.
어. 어. 그러면은 티맥스랑 비교해서 이건 어떤 것 같아?
아, 근데 티맥스 기억이 안 나, 이제. <laughs> 근데 티맥스보다 얘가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그럴 리가 없는데. 자, 그리고 이거는 액트방에서 그 스탠드 불만 그게 아예 없습니다. 너무 좋네, 스탠드가.
진짜 너무 불안했는데. 내가 그 얘기 진짜 많이 하지 않았어?
음. 음.
타면서 너무 불안했는데 얘는 진짜 좋다. 아니, 같이 이렇게 닭다리처럼 얇은데 얘는 왜 안정적이고 걔는 그랬을까?
그거는 그러게 말이야. 자, 그리고 혼다 오토바이 종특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기름 뚜껑 진짜, 예, 열리네. 잘, 잘 열리네. 이거 기름 뚜껑이 좀 잘 안 열리더라고요. PCX 포르자도 똑같고.
음.
음. 근데 이번에는 잘 열렸습니다. 기름을 넣읍시다.
어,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아, 여기서 그냥 컷, 컷, 컷 해야겠다 그냥. 그래, 만 칠천 원만 넣겠습니다. 아, 제가 옛날부터 진짜 꼭 타보고 싶었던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카티. 여기 어디, 여기 어디 두카티 있었는데?
음. 지나가지 않았어? 음.
야, 여기 길이 이렇게 넓었나?
어, 여기 이렇게 넓었어.
우리 올라갈 때는 해 다 지겠는데 이거?
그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얼른, 얼른 서둘러야 한다. <laughs>
야, 나 맨날 여기 왔다 갔다 걸어 다녔는데 진짜 옛날 생각나네.
음.
수원도 빛축제 있을걸? 화성?
음.
음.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가 벌써 생겼네요. 참 예쁜 곳이에요, 수원. 떠나와서 보니까 알겠네.
왠지 소중함이 덜했지, 여기 살면.
어, 이거 길이 이어졌나 여기가? 오, 여기 이어졌네. 여기 이렇게 막혀 있었는데.
오, 이어졌네. 어, 그러네.
오, 일로 가면, 어, 아이씨, 궁금하다.
내려가야 돼, 근데.
몇 년 만에 이어진 거야 대체?
우리 맨날 여기 앞에서 막혔는데.
여기가 뭔 도로지 그러면? 일로 쭉 가면 평택이라는데.
이, 지금 봐볼까?
어.
자, 아무튼 이제 드디어 오산에 다 와갑니다. 오산에서도 지금 가는 데가 궐동이라고 오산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야, 우리 진짜 오, 뜬지 오래됐나 보다.
어, 아, 오산은 진짜 오래됐지.
음. 어, 공사를 하고 있었던 것 같긴 해.
오우, 씨.
거침이 없구만.
들어오셔. 이걸 좀 빨리 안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니까.
<laughs> 어?
이렇게 앞에서 막히잖아. 빨리 안내해야지.
어허, 어. 갑자기 나타났어, 저기.
음.
위험하다. 여긴 그대로네, 근데.
그치, 여기 안에는 그대로네.
어. 어, 궐동 그대로네.
저, 저 밖에, 바깥에가 많이, 어, 맞아, 이런,
여기 무슨 미나리, 미나리 삼겹살 그대로 있네. 칠갑산.
아, 그러네.
<laughs> 여기서 먹었잖아.
어.
제발, 제발 문 닫지 마. <laughs> 어, 어, 열었어, 열었어? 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나랑 거리 두려 하지 마. 당면, 이거 당면 떡볶이.
해줘야 돼. 어.
김, 김밥 하나. 제육덮밥은 너무 양이 많을 것 같고, 너무 많을 것 같고, 만두 하나 먹자 그러면.
그런가 봐.
음.
납작만두. 내 생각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음. 이게 어느 동네 특산물 아닐까 약간?
이 납작만두 대구 아니야?
대구? 대구인가?
응. 아이, 만두 찢어졌다.
계란을 여기에 담가서 계란 나 먹는다. 이렇게 먹는 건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맛있냐? <laughs> 이게 뭐라고 이게 이렇게 맛있어. 이게 진짜 참기름 그냥 어? 그냥 밥에다가 참기름에다가 김. 근데 이게 왜, 왜 이렇게 맛있지 이게? 맛있어. 아무튼 김밥도 맛있고. 이거 비빔 만두는 약간 모르겠다. 이건 잘 약간 낯설어. 만두 좀 낯설었고. 과연 기사가 몇 분 만에 올까? <laughs> 코를 띄우면 몇 분 만에 올까 궁금하네.
여기는 옛날에 이 동네 살 때 몇 번 왔었, 왔었던 데인데 생각이 나서 오늘 와봤습니다. 거리도 적당한 것 같고. 근데 지금 시간이 몇 시요? 한 다섯 시쯤 되, 됐는데 너무 추워지고 해서 얼른 다시 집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하려고 그랬는데 다음에 이어서 찍도록 하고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타보면서 이야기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추운 관계로 얼른 서울로 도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